자꾸 신용에 대해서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잘들 들- 들으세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. 신용은 인간의 운명을 알고 있는 하늘만 주는 거예요. 신이 쓴 거라서. 그래서 워렌 버핏이나 레이달리오 그런 분들한테 주는 거지 당신한테 주는 건 아니에요. 그분들하고 똑같은 게 아니니까. 근데 인간의 카드사가 주는 신용, 가, 저기 뭐야, 은행에서 주는 그 신용 대출은 뭐냐? 그러니까 인간이 은행이 대출한 거예요. 그 사람들은 그 당신한테 빚을 준 거고 하늘에서는 부를 할부로 준 거예요. 하늘 신용은 부를 나눠서 주겠다는 게 할부고, 신용도 그래서 돈도 주는 거고. 근데 인간의 이 신용이란 거는 빚을 준다는 거예요. 그죠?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할부도 부를 나눠서 준다는 게 아니고 당신한테 빚을 나눠서 준다는 거예요. 그 차이점 명확히 기억하세요. 하늘의 신용이냐 인간의 신용이냐, 그 차이 잘 기억하시면 모든 답이 다 풀려요. 그래서 인간은 어, 빚을 지면 안 돼요. 이상입니다. 사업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그 이윤 때문에 해야 되는 거고, 그것만 파악하시면 돼요. 그 정부 관계자도 잘 알아야 돼요. 이상입니다.